안녕하세요. 공감우리 이유선입니다. 우리 아이 감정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라고 저희를 찾으시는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뭐냐면, 아이가 감정 인식을 잘 못하는 것 같고 감정 표현이 서툰 것 같다고 생각되실 때, 그럴 때 이제 인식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좀 길러주기 위해서 감정 연습의 필요성을 느끼셔서 저희를 찾기도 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아이가 감정을 잘 다루지 못하는 것 같아요. 감정을 다룰 수 있어야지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감정을 잘 다루지 못하면 잘 대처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력도 부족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감정을 다루는 능력과 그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 해결력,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하나의 중요한 능력은 바로 회복 탄력성이에요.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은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사소한 스트레스에도 굉장히 크게 동요돼요. 사실 아이의 일상은 다 스트레스의 연속이거든요. 뭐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느끼면서 에너지가 많이 소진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작은 실수에도 굉장히 크게 좌절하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이는 조금만 실수를 해도 엄청나게 낙담을 하는 거예요. 그럼 뭔가 점점 시도하기가 겁나고 자신감을 잃을 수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좀 지나친 걱정을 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생각 때문에 당연히 회복하기 더딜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뭔가 어려움을 겪고 마음이 힘들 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누가 대신 꺼내주지 않으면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얼어버리거나 아무것도 안 하려고 놓아버리거나 굉장히 수동적인 상태에 머물러 버리는 거죠. 우리가 역경을 극복해야 사람이 성숙하고 성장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아이에게 역경이라는 것은 아이를 성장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경험인데, 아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아이가 무엇인가를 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그 아이를 일으켜주려고 애쓰거나, 이렇게 해버리면 아이는 역경을 극복해볼 경험의 기회를 잃게 되겠죠. 아이 스스로 이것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아이에게 관여를 하고 있고 우리가 어떤 능력들을 길러주려고 노력을 하면 아이의 회복 탄력성이 높아질 수 있을까, 이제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반대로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의 특징, 왜 이 아이들이 이 능력이 낮을까에 대한 걸 살펴보면서 역으로 우리는 이 아이들에게 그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은 맥락을 파악하지 못해요. 사건을 그 사건 자체로만 봅니다. 그럼 어때요? 똑같은 사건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넓은 시각에서 바라보고 앞뒤 전후의 맥락을 따져서 이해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 사건 자체만 보기 때문에 그 사건을 이해하기 위한 단서를 그 사건에서밖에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작은 실수에도 굉장히 크게 좌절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너무 중요한 일이고 완전 망해버린 일이니까요. 하지만 앞뒤 전후 맥락을 보면은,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여기 지금 실패를 한 거고, 아, 이렇게 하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흘러가는 스토리를 이해하고 그럼 내가 어떻게 할까에 대한 사고를 할 수 있는데, 그런 사고를 하지 못할 만큼 이 상황에 빠져서, 감정에 빠져서 나 망했다, 실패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의 경험을 이해할 때 아이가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하게끔 도와줘야 돼요. 아이가 어떤 상황만 딱 보고 있다면 그 앞뒤 전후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의해서 어떤 것들이 거기에 관여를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게 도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아이가 실패라고 생각했던 상황이 사실은 실패가 아니라 그냥 그럴 수도 있는 일처럼 넘기고 지나갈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의 감정 연습을 할 때에는 아이들이 그 상황에 대한 감정만 딱 생각하게 하지 않고 왜 그런 상황을 느꼈고 이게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이럴 것 같은지, 그다음에 네가 생각하는 게 맞는지, 너가 지금 착각하고 있진 않는지, 아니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그리고 이 상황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은지, 이렇게 앞뒤 전후 맥락에 대한 이해를 하도록 도와주어서 아이가 상황을 이렇게 보고 있던 시각을 이렇게 넓혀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아이는 자기가 겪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한 맥락을 이해함으로써 조금 더 빠르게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 얻게 돼요. 우리는 이것을 외부적인 연결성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사건은 그 사건만 단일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는 많은 외부적인 요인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 나의 실패나 어려움을 봤을 때 우리가 보지 못했던 다른 것들이 보이게 되고 내가 이거를 해결해 나가기 위한 실마리들을 찾기 쉬워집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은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과 사건에 대해서 해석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해를 잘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똑같은 상황을 겪어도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하고 느낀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나는 그냥 어 그거 별거 아니야, 괜찮은 일이야 라고 여겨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은 굉장히 그걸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게 의미를 부여하고 해석하기 때문이거든요. 이것을 우리는 의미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아이가 그 상황을 해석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연습을 할 때 다양한 상황, 자신의 경험뿐만 아니라 함께하고 있는 뭐 양육자나 친구들의 경험이나 그림으로 제시된 다양한 상황에 대한 아이들이 해석의 연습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친구들은 자기가 어떤 경험을 했을 때 그것을 해석하려고 사고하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해석하고 사고하는 능력이 없으면 이 사건 안에서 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여기서 멈춰버릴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지거나 자기가 받아들인 그대로, 이게 잘못 받아들인 건지 착각한 건지 맞게 해석한 건지도 모른 채 그 생각과 감정에 대해서만 반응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황을 여러 가지로 해석해보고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을 풀어보는 사고의 연습은 아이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능력입니다. 평상시에 아이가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맥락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시야를 확장시켜주고 아이가 이것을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해석해 볼 수 있게 우리도 다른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기도 하고 다양한 생각을 해보게끔 함으로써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이 능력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은 이전에 회복하고 극복해본 경험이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회복했는지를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이 스스로 극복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됩니다. 뭔가를 제안해주거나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대신 해결해주고 대신 아이를 그 감정으로부터 꺼내오려고 하지 않아야 됩니다. 옆에서 지지해주고 도와주면서 아이 스스로 작은 어려움부터 극복해 나가는 그 연습을 하게 해서 그 경험의 데이터가 안에 축적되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직접적으로 모든 경험을 해볼 수는 없기 때문에 아이가 주변 사람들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는지를 보고 배울 기회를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아이들에게 씩씩하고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엄마가 힘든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아빠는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 일을 대처해 나가는지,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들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그것을 참조해서 자기 안에 쌓아두었다가 유사한 상황이 되었을 때 아, 그랬었지라는 걸 떠올리면서 자기도 그 선택들을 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감정 연습을 할 때는 자신의 경험과 타인의 경험, 그리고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그림들을 활용해서 이러한 직간접적인 경험을 자기 안에 데이터로 수집하게 합니다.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의 특징 네 번째는 의지가 부족한 거예요. 투지가 부족합니다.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한번 주저앉으면 일어나고자 하는 힘을 얻지 못해요. 근데 이 의지는 어떻게 쌓일까요? 아이가 많이 그것을 해봤어야 되는 거죠. 앞에 이전 경험과 연결되어서 직간접적인 경험을 많이 하면서 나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꼭 나를 이렇게 이렇게 낼 거야 라고 하는 의지를 축적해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은 자기 보호 능력이 없어요. 내가 힘든 상태에 있을 때는 일단 나를 보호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힘드니까 내가 더 깊이 무너지지 않게 나의 보호 능력이 발휘가 되어야 하는데 이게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 스스로를 보호하지 못하니까 가만 놔둬요. 그 상황에. 우울한 상태로, 힘든 상태로, 속상한 상태로, 좌절한 상태로 나를 놔두게 됩니다. 그 상태 그대로 있어도 별 상관이 없거나 그냥 모르겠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래서 우리는 감정 연습을 할 때 아이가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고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자기 보호 능력이 있지 않으면 아이가 자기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타인이 자기를 함부로 하더라도 그로부터 자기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외부와 나 사이에 경계를 인식하게끔 도와주고 내 마음은 내가 잘 보호하고 지켜야 되라는 것을 아이에게 알려줍니다. 아이가 힘든 마음의 상태에 처했을 때 내 마음이 지금 힘들구나, 내가 나를 보호해야겠구나, 나를 지켜야 되겠구나, 외부에서 뭐라고 막 해도 나를 방어해낼 수 있는 능력, 이 능력이 있어야지 그 안에서 나를 회복시킬 힘을 다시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와 연결되어서 여섯 번째로 회복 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 수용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실패하거나 좌절하거나 속상할 때 나를 보호하지도 못하고 나의 이 감정을 수용하지 못합니다. 힘든 상태에 있는 나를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거나 나를 탓하거나 자책하거나 심하면 자기 파괴적인 방향으로 사고가 흘러가는 거예요. 회복 탄력성의 시작은 막연한 긍정성이 아니에요. 나를 수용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지금 깜깜하고 엉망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 마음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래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이래라고 인정하고 이 마음을 수용한 다음에 충분히 바라보고 이해하고 해석해서 내가 마음을 낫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다음 단계로 가야 하는데 이 수용 자체를 하지 못하는 아이들은 자신의 어려운 마음을 숨기거나 억압하거나 회피하거나 부정하기까지 합니다. 아이들에게 좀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려고 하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감정은 사실 긍정과 부정이 있지 않거든요. 우리의 상태를 알려주는 것 뿐이에요.
자연스럽게 어떤 감정이든 표현할 수 있고 그런 감정을 다 느낄 수 있어. 충분히 내가 그것을 잘 받아들여 줘야 돼. 괜찮은 거야 라는 거를 아이에게 알려줘야 돼요. 자기를 수용하지 못하면 사실 자기를 보호하기도 힘들고요. 자기를 보호하지 못하면 자기를 낫게 만들겠다는 의지를 갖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회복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아이가 자기의 감정을 잘 수용할 수 있게 어떤 감정이든 느낄 수 있어, 괜찮은 거야 라는 것을 알려주고, 중요한 것은 네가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대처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거라는 거를 아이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회복탄력성이 낮은 아이들의 일곱 번째 특징은 아이들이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하는데 부정적인 사고의 회로가 돌아가니까 뭔가 실패하고 좌절했을 때 점점 더 안 좋은 방향으로만 생각을 하게 돼요. 이 회복과는 반대의 방향으로 생각이 움직이는 거죠. 내가 나를 수용할 수 있고 나를 보호하겠다는 다짐을 했고 나를 낫게 만들겠다는 방향으로 생각이 흘러갈 때 이 긍정성이 발휘가 되어서 이 문제에 집착하지 않고 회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를 나아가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 긍정적인 태도는 자기 확신과 자신감에서 비롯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문제와 나를 동일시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내가 어떤 일에서 실패를 했을 때 내가 하려고 했던 이 일이 실패를 한 거거든요. 근데 나는 실패자라고 해서 이 일과 나를 동일시하면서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망하고 내가 실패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이 일이 지금 좀 잘못되었고 뭔가 실패한 부분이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럼 당연히 회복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감정 연습을 할 때에는 아이가 감정과 자신을 분리해서 보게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타인이 느끼는 감정과 그 사람을 분리해서 볼 수 있게끔 연습시키고요. 그래야지 내가 짜증나고 화났을 때 그 감정과 내가 하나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지금 화가 났구나, 내가 지금 짜증이 났구나, 이게 나와 감정을 분리하는 거거든요. 내가 내 감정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사건과 나를 분리해서 독립해서 볼 수 있는 그 연습을 시켜주어야지 어떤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자신을 분리해내서 상황을 내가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는 이타성이에요. 어, 이타성이 없으면 회복 탄력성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앞에서 내 탓하고 자책하는 아이가 회복하기 좀 더딜 거라고 말씀드렸듯이 다른 사람 탓하고 원망하고 비난을 하게 되면 늘 회복이 더뎌져요. 왜 그럴까요? 계속 이 문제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키워가면서 그 사람에게 던지느라 내가 상황을 해석하고 맥락을 이해하고 내 감정을 보호하고 회복을 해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용서하고 누군가로부터 받은 상처를 풀어나가려고 이렇게 의지를 가져야 하는 이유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라고 말을 하죠. 내가 계속 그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서 나를 좀먹지 않도록 내가 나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저 사람과 나의 상황과 그 맥락과 각자의 해석과 그 다음에 그 사람과 이 사건을 떼어내서 볼 수 있는 관점과 이런 것들이 연습이 되지 않으면 용납되지 않는 이 상황에 대한 모든 탓을 상대방에게 돌리게 될 거니까요. 그래서 내가 나를 이해하는 것처럼 상대방을 이해해 보면서 이 상황으로부터 나를 분리시켜서 회복의 단계로 나아가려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 연습을 할 때 내 마음을 잘 이해하는 연습을 시켜서 그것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의 감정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아홉 가지가 나를 회복시켜가는데 방해 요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어느 지점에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어요. 사실 회복 탄력성은 아이들이 자기 감정을 다루는 능력을 길러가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어떤 경험들을 쌓아가면서 함께 길러지는 능력이거든요. 즉 후천적으로 연습하고 학습해서 길러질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능력이 부족하면 뭐가 문제일까요? 일단 어려움을 겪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까에 대한 문제 해결력이 일단 부족해지고요. 이 어려움에 잘 대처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 확신, 자신감, 자존감, 효능감 이런 건 모두가 전체적으로 떨어질 거예요. 새로운 시도를 하기도 겁나고 그러다 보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안전한 상태를 선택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 상태에 머물면 어때요? 성장이 없어요. 발전하기가 힘들죠. 그러다 보면 삶의 전반적인 행복도가 낮아지고 만족도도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행복하게 다양한 관계를 경험하고 여러 가지 새로운 시도를 해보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려면 회복 탄력성을 잘 기를 수 있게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아이는 어떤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나 어떤 힘듦, 역경 이런 것들에 푹푹 빠지지 않고 그냥 그것이 자 하나의 자기의 스토리로 이렇게 연결되게끔 자기의 삶을 꾸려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의 감정 연습 활동에서 마음이 힘들 때 다시 나아질 수 있다? 어떻게 나아질 수 있어? 그냥 뭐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해 나아질 수 있는 게 아니라 네가 네 마음을 잘 진단하고 적절하게 치료해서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하면 마음이 나아질 수 있다라는 걸 알려줍니다. 마음 병원놀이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그럼 아이들은 마음이 힘들 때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어땠지? 그 마음 병원놀이를 떠올리면서 마음을 진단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지? 병원놀이에서 했던 구체적인 행동의 방법들을 떠올려서 그 중에 한 가지를 실행할 겁니다. 이렇게 자신을 회복시키는 적극적인 행동을 연습을 해요. 그리고 자기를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리스트화해서 아이들이 기억하게 합니다. 또 그 다음 단계에서 놀이에서는 힘든 마음의 상태를 잘 이해해야지 네가 진짜 회복할 수 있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어른의 입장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힘든 마음의 상태에 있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빨리 그 감정을 전환시켜 주려고 애써요. 그 감정을 약간 이렇게 옆으로 치워버리고 아이를 빨리 꺼내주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이가 자기 감정을 수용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아이가 자기 감정을 잘 이해할 수 있게 이 까만 마음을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줘요. 충분히 이 마음을 이해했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마음을 내가 회복시킬 수 있을까? 하얗게 바꿀 수 있을까? 그 구체적인 방법을 연습하게 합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는 아이들한테 이 회복의 단계에 대한 이해를 시켜주는데요. 어, 어떤 문제는 누군가에게 별거 아니기 때문에 금방 회복할 수 있는 일이고요. 또 어떤 문제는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 볼 때는 별거 아니지만 이 사람에게만큼은 굉장히 크고 중요한 문제라서 회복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사람마다 똑같은 일이라도 회복의 시간은 다를 수 있어. 회복의 방법도 다를 수 있어. 한 사람에게 있어서도 어떤 일은 빨리 회복할 수 있고 어떤 일은 회복이 되게 오래 걸릴 수도 있어 라고 그 단계를 이해시켜주는 활동을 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아이들은 아, 마음은 회복될 수 있구나. 아, 마음은 내가 회복시킬 수 있구나. 내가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야 하는구나. 내가 그것을 행동에 옮겨야 하는구나. 그것을 배웁니다. 그리고 내가 힘든 마음을 잘 이해해줘야 되는구나. 그래야 내가 정말 잘 회복할 수 있구나. 그리고 아, 회복에는 단계가 있구나. 내가 어떤 일은 빨리 회복하고 어떤 일은 회복이 더딜 수 있어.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내가 잘 회복할 수 있게 나를 기다려줘야 돼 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앞에 이야기했던 그 아홉 가지 중에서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부분에서 부족함을 보이고 있는지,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잘 캐치하셔서 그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일상 속의 연습을 해주세요. 이 회복 탄력성만 기를 수 있는 어떤 한 가지 방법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 전반적인 능력들을 내가 갖추었을 때, 그럴 때 내가 어떤 역경을 만났을 때 나를 잘 회복시켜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 능력들이 합쳐지면서 우리는 회복 탄력성이 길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랑 일상에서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이들이 감정에 대해 사고하고 다루는 능력을 길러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 스스로 이것들을 겪어낼 수 있게끔 우리가 기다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이가 일상에서 뭔가 힘들어 보일 때 무엇 때문에 힘든지 한번 봐주시고, 아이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 문제 앞에 자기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문제에 대처하는 아이의 태도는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봐주시고, 앞에서 이야기했던 필요한 부분에 우리가 도움을 준다면 아이가 부족한 부분을 메꾸어 가면서 전반적으로 자신을 회복시켜가는 능력을 길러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일상에서 아이 잘 관찰해 보시고요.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고 잘 이해할 수 있어야지 나를 회복시켜 나가는 힘이 길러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고요. 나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내가 느끼는 많은 감정들, 이렇게 덩어리지고 뭉뚱그리고 모호하게 있는 감정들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즉, 감정의 덩어리를 쪼개서 이름을 붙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기분이 안 좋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 지금 불안해, 초조해, 걱정돼, 무서워 이렇게 감정을 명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정확하게 감정을 인식하는 능력을 길러서 자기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는 내 감정에다가 이름을 붙이는 능력, 아이에게 이 감정 명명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